기다려 물이 데워질 거예요.
아, 요거요?
나 지금 잠이 덜 깼어. 일요일 아침이라 지금.
오늘 몇 시까지 하세요?
일요일은 원래 세 시까지인데 오늘 조금 더 할 수도 있어요. 뭐가 안 됐어요?
잊어먹고 있다가
뭐가 안 되는 건데요?
그렇고 메인보드를 갈아야 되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
요렇게.
부팅도 그렇게 됐습니다.
아, 뭐 이거는 별 문제는 아닌데.
네.
아, 애, 애들이 오면 게임을 한다? 아, 그때 혹시 노트북 샀던 그, 그 집 맞죠?
노트북도 사고 피씨도 조립하고 땡깡 부려불고, 아, 그거요.
그 아들 와갖고 노트북 갖고, 어, 그래, 그래, 그 집 맞죠? <laughs> 근데 아빠랑 통화하고, 어.
맞아, 노트북도 여기서 샀구나.
그 학생 이번에 그 특목고인가 어디 간다고.
네. 아, 네. 아, 영화 같은 거나 동영상을 보면은 다운이 되죠.
음, 음,
누르면 전원이 불이 두 개가 켜지는데 잘 안 들어올 때가 있어요.
음. 안 들을 때도 있고.
아내가 전원 빨간 버튼이 있잖아요.
뭐 새 컴퓨터는 항상 튼튼하니까.
그죠.
음, 하드디스크를 그냥 재활용하면은
램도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못 쓰죠.
램 못 써요.
네네. 이게 박혀 있는 게 디디알, 디디알 투 메모리예요.
네.
지금은 이제 디디알 쓰리, 디디알 포 이런 걸 쓰거든요. 음, 디디알 투 메모리예요. 요즘은 다 요런 케이블로 연결을 해요.
네.
근데 여기 있는 디브이디는 아이디 타입이라고 넓은 거를 써. 이거는 아주 옛날에 단종된 거예요. 육, 칠 년 전에 단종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 방식으로 쓰는 거는 외형은 똑같이 생겼지만
아, 그럼 케이스도 같이
케이스 값도 빼, 빼야고 케이스 값 빠지면 이만 팔천 원 빠질 거예요.
아, 이로. 이로 해주세요, 케이스.
이로요?
네.
자, 이거 두 개는 뺐습니다. 완불했습니다. 여기 써놓게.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거기 좀 올려주세요.
두 시 넘어서 와도 되죠?
응, 몇 시에 오세요?
혹시 전화를 한번 주세요, 저한테.
아, 두 시? 아, 그래. 근데 너무
아니, 제가 또 깜빡이 불고.
이건 깜빡할 일이 아니잖아.
깜빡, 깜빡 잘한단 말이야.
깜빡하면 안 되지. 어, 알겠습니다. 전화는 할게. 예. 우리가 한 여섯 가지 정도, 어, 놔주고 손님들 보고 고르시라고 하는데, 제 일본 케이스가 저는 이렇게 크다랗고 뭐 무식해 보여서 싫었는데 손님들은 또 의외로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어, 여기 사모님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는 뭐 새로 살 걸 이렇게 생각하고 오신 것 같아요. 다 준비하고 오셔서 그냥 쉽게 그냥 아예 새로 만들고, 기존에 우리가 달아드렸던 에스에스디하고 하드가 데이터 달려있는 하드디스크만 안에 장착해서 그렇게 조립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씨피유는 아이쓰리가 들어갈 거고 에이치 일일공 보드 쓸 거예요. 이 보드에 장착을 할 건데, 어, 여기 아수스 에이치 일일공 보드가, 음, 저가형 보드가, 어, 뭐 저가형이라기보다는 보급형 보드가 맞아요. 그런데 어, 특별한 뭐 기능들을 추가로 사용할 게 아니다면은 사실 메인보드는 컴퓨터의 직접적인 성능에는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이 안정성과 확장성을 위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꼭 그런 게 필요로 하지 않다면은 뭐 일반적인 보급형 뭐 아소스나 기가바이트 거 에이치 일일공을 써도 크게 무리는 없지 않나 싶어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리스 예쁘게 발라져 있고요. 드러내고 안에 어디 이물질이나 휘어진 게 있는지 한 번 더 눈으로 살짝 확인해 주시고, 자, i3 육천백 씨피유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홈에 맞춰서 예쁘게 살짝 놔주시고, 예, 저는 요거를 떼고 하거든요. 음, 떼고 그냥 하셔도 저절로 벗겨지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쿨러를 장착해야 되겠죠? 그냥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살짝 풀어 주셔야 돼요. 여기 팬, 씨피유 팬 전원선 위치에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네 모서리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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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날 때까지 꾹꾹 눌러서 한 번 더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팬들은 씨피유 날개에 쿨러 날개에 안 들어가게 좀 봐주시고요. 파워는 그냥 항상 쓰는 거 옵티머스 육백 와트 중저가형 정격 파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박스 제품에는 다 동봉이 되어 있죠. 근데 혹시 벌크 제품이라서 안, 동봉이 안 돼 있으면은 마찬가지로 최고 직경이 굵은 나사를 사용해 주시면은, 자, 요거를 한 가닥을 이렇게 뽑아 가지고 이걸 미리 안 넣어 놓으면은 나중에 보드를 장착해 버리면은 선을 빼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놈을 먼저 이쪽 구멍으로 안쪽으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메인보드 백베젤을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가지고 꼭꼭 눌러서 꼭꼭 눌러주셔야 보드가 장착이 잘 된다고 제가 이야기했죠, 그죠? 음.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딸깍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자, 이렇게 꼭꼭 눌러서 맞춰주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메인보드를 여섯 개의 홀에 위치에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먼저 한번 꽂아줘 볼까요? 음, 네, 괜찮네. 딱 잘 맞아요, 그죠? 그래서 어이구, 어이구, 절연 와셔를 이렇게 각자의 위치에 여섯 개를 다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인보드를 결착할 때는 가장 얇은 나사 있죠? 요렇게 생긴 나사, 이렇게 비행대십처럼 생긴 거, 유에프오처럼 생긴 요 유에프오 나사를 이용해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한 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메인보드에 힘이 가지 않게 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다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패널선을 꽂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앞으로 갈 선들하고 뒤로 갈 선들을 좀 분배를 해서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놈은 요런 거, 이런 거, 스티커 이런 거 다 떼버리세요. 한짝 아무 필요 없어요. 이게 괜히 펜 속에 그 빨려 들어가기만 하고, 그 다음에 기존 에스에스디하고 여기 보면은 기존 에스에스디와 하드디스크를 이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가 아니고 원래 사용하던 거 사용하는 겁니다. 네. 여기에 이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리뷰한테크라고 제가 전에 좀 많이 쓰던 에스에스디예요. 근데 얼마 전에 좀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걸 사용하고 있긴 않은데 요즘은 또 어떤지 모르겠네요. 안 쓴 지가 오래된 제품이라. 뒤로 보낼까? 음, 이쪽으로 뺄까? 네, 이렇게 빼서 저쪽 여기 아래에 있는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 입니다. 다 나와. 자, 여기 보면 엘이디 선을 먼저 장착할 겁니다. 여기 하드 엘이디라고 보이죠? 플러스를 이쪽으로 해서 여기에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파워 엘이디 선, 마찬가지 색깔이 있는 게 플러스 선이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색깔이 있는 거를 왼쪽 컴퓨터 안쪽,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컴퓨터 전면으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리셋선 남아있는 쪽에 아래쪽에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컴퓨터 파워선. 컴퓨터 조립이라는 게 사실 별거 없어요. 막 동영상 한 번만 보면 뭐 다 따라 하실 수 있겠죠, 그죠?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거 좀 당겨서 쭉 찢어가지고 오디오선, 오디오선 짧다. 요 선만 따로 빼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넣을게요. 이쪽으로 하니까 넉넉하니까 이 구멍으로 해서 이렇게 꼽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비는 계속 아래쪽에 구멍을 여기저기 많이 뚫고 나서 뭐 좋네. 유에스비는 유에스비도 약간 팽팽한 느낌이 들어요. 오디오하고 같은 선이 팽팽하게 가는 건 안 좋으니까, 어, 오디오하고 같은 쪽으로 넣어서 저는 일로 뺐나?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공. 아니, 뭐 이것도 팽팽한 느낌이 드네. 그, 이상하다. 분명히 저는 줄로 다 뺀 것 같은데 케이스마다 선 길이가 조금씩 틀린가? 그럼 조금 느슨하게 요렇게 꼽도록 하겠습니다. 요거하고 요 케이스 팬들도 다 뒤로 보낼 겁니다. 뒤로 보내고 에스에스디 들어가는 파워선만 하나 뽑아내겠습니다. 자, 여기 파워선만 한 가닥을 뽑아서 여기 이렇게 꽂아 놓을까요? 음. 꽂아 놓고, 자, 그러면 이제 뒤에서 앞으로 더 올 선은 없어요. 없으니까 뒤쪽 이제 정리 들어갈게요. 일단 여기에 하드디스크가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기존에 데이터로 쓰던 하드디스크가 하나 들어갈 건데, 여기는 하드를 넣는 방법이 조금 독특해요. 자, 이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는 요 나사들을, 이 처음 보는 나사죠? 이 나사들을 이용해서 장착을 할 거예요. 요거를 왼쪽은 요 나사를 감아주고, 그러면 이쪽에 나사를 쪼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 홈이, 이 나사가 걸쇠가 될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꽂을 수 있는 아래쪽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 그 안쪽은 이렇게 도라이버가 들어가기 좀 힘드니까 이 손, 손으로 이용해서 느낌으로 위치를 잡아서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를 더 채워줘야 되겠죠? 이게 느낌으로 위치를 찾아서, 자, 아, 그렇지, 여기. 여기 아니, 아, 여기. 이렇게 채워졌죠? 음, 요렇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묶지 마시고요. 살짝 살짝 묶어주고 뒤쪽을 살짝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사타 데이터선을 연결하는데 이제 두 가닥이 필요한데, 어, 하드디스크에 갈 선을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낮은 번호에 먼저 꽂아주세요. 그러니까 윈도우가 설치된 거에 낮은 번호를 먼저 꽂아주고, 요거는 이제 에스에스디에 꽂힐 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싸, 에스에스디에 꽂고, 그 다음 여기 이번에 꽂은 놈은 아까 있는 데이터 하드 이쪽으로 들어갈까요? 이렇게 해서 데이터 하드에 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뚜껑을 살짝 덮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되겠다. 무리가 있네. 하드디스크를 한 칸 올리고 사타선을 기역자 꺾인 사타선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사타선이 안전할 것 같아요. 한 칸 올리고 다음 이렇게 꺾인 사타선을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를 뽑아내고 아예 한 칸, 아예 윗칸으로 올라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걸 아예 뒤로 보내고 이걸 아예 맨 위에 칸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맨 위에 칸으로 올리고, 그렇지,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예, 사타선이 꺾여버리면 곤란하니까 여기만 살짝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십사 핀이 힘이 너무 세서 튀어 올라오면 곤란하니까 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묶으면은 안 튀어 올라올 것 같아요. 됐어요, 됐어요. 아, 그래. 잘 됐어, 잘 됐어. 아, 잘 됐습니다. 이제 이 뚜껑 덮고 이렇게 앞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빼놓은 거 여기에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 번에 꼽죠. 뭐 약간 팽팽한 느낌이 드니까. 자, 그리고 제가 댓글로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유튜브를 가게 홍보 수단으로 쓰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모자이크를 정말 철저하게 했는데, 모자이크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좀 빼놓고 있는 건데, 어, 저는 유튜브는 정말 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거든요. 이 장사하는 사람이 뭐 취미생활이 뭐 있었겠어요. 그죠? 그래서 참 재밌게 하고 있는데, 유튜브가 제 장사거리가 돼버리면은 힘들어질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원래 제 하던 스타일대로 해야 되는데, 막 조심해야 되고, 응? 막 그래 되면은 재미도 없어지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응원해주고, 야, 니 어딘데 내가 찾아갈게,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고맙기는 한데, 음, 지역경제 발전과 동네 상권 보호를 위해서 가능하면은 근처에 있는 수리점을 이용해 주시고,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는 거는 제가 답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때 다는 못 해드려도 그때그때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해서 막 여기까지 찾아오려고 하지 마세요. 음. 와도 똑같아요. 동네 컴퓨터 가게나 동네에서 단골을 만들어 놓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음, 그렇게 해주시고, 요거 이제 세팅 한번, 아, 그래픽카드 박아야 된다. 칠삼공. 어, 야, i3 육천백에 칠삼공 박지 마라, 박지 마라 하는데, 제가 세팅을 해보면은, 어, 칠삼공이라도 있는 놈하고 없는 놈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 들어갈 가이드. 이게 좀 사실은 저도 칠삼공을 달면서 고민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에 일공오공이 나오면서 천 시리즈가 나오면서 칠오공들이 가격이 또 확 떨어지면은 아이쓰리에다가 칠오공, 뭐 티아이 말고 라도 그냥 칠오공을 달고 싶긴 한데, 아직도 그래도 칠오공이 가격이 또 안 떨어지네요.
좀 그리고 참 또 칠삼공과 칠오공 사이에 그래픽카드 구성이 또 애매해요. 뭐 특별한 게 없잖아요. 그죠? 가격이 폭발적으로 떨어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아이쓰리에는 칠오공을 넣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까지는 칠삼공. 그리고 씨피유 내장 그래픽 코어보다는 아무래도 이 별도로 달리는 그래픽 코어가 더 낫기는 하죠. 그래픽 윈도우 세븐 깔아달라고 그러셨거든요. 윈도우 세븐에서 깔려면은 유에스비 장치로는 일일공 보드에서는 아 사타 오디디 달아서 작업해야 돼요. 뒤쪽 뜯어서 다시 작업할게요. 자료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김에 요 일반 하드 하드는 빼버리고 일반 하드에 사타하고 파-, 데이터선하고 파워선을 이렇게, 윈도우 텐은 그냥 설치가 되는데 일일공 보드에서 어, 윈도우 세븐은 유에스비 장치로 인식이 안 돼요. 드라이버가 깔 잡히기 전에는. 그래서 이렇게 직접 꽂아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키보드나 마우스도 유에스비 쪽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피에스투 키보드 마우스를 다 꽂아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으로 세팅 다 끝났고 똑같은 세팅 방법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부팅해서 인터넷까지 열리는데 아이쓰리인데 윈도우 세븐을 깔았을 때 얼마나 늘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자, 준비됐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예상 시간은 십구 초 잡아보겠습니다. 아, 넘어가 버렸네, 이런. 어, 이십삼 초 나오네요. 이십삼 초. 뭐, 윈도우 텐이 아무래도 부팅이 좀 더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런 걸 보면은 똑같은 사양으로 했을 때. 자, 요걸로 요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